균형을 잡는데 문제가 있었던 한 노인을 진료하고 있던 의료진들은 그의 뇌 속에서 삼 점 오 인치, 약 구 센티미터짜리 공기주머니를 발견하고서는 깜짝 놀랐습니다. 북부 아일랜드의 팔십사 세인 노인은 담당 의사에게 계속해서 넘어져서 팔다리가 약해졌다고 불평했다고 합니다. 내과 의사들은 그가 뇌졸중 형태의 질환을 잃고 있는 것은 아닌가 걱정했습니다만, 그 어떠한 가시적인 손상 혹은 언어장애도 보이지 않았고 혼란스러워 보이지도 표면상 문제가 있어 보이지도 않았습니다. 뇌스캔으로 삼 점 오 인치, 약 구 센티미터짜리 길이의 공기주머니인 폐공기소낭이 이 남성의 오른쪽 전두엽에서 발견되었습니다. 이 남성의 뇌를 촬영한 엠알아이는 이 남성의 부비강에서 작은 양성 뼈종양을 발견했는데요. 이는 두개골 아랫부분을 뚫고 지나가고 있어 공기가 두개강으로 새어나가고 있었습니다. 의사들은 두개강의 공기 압력으로 환자의 전두엽에 약간의 압박을 가하고 있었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의 나이가 많다는 사실을 고려해 수술이라는 방법은 배제되었습니다. 그는 대신 두 번째 뇌졸중의 발생을 예방하기 위해 약을 투여받았습니다. 십이 주간의 내원 이후 그는 더 이상 왼쪽 근육이 약해지는 일은 없었다는 말을 전했습니다.